손흥민의 사소한 행동 하나가 전세계 축구팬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손흥민의 훌륭한 인성이 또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칠 일 루턴 타운 원정 경기에서 승리한 후 손흥민은 영국 언론 티엔티 스포츠와 스탠딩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맨유의 레전드 리오 퍼디난드, 토트넘의 레전드 피터 크라우치 등과 이야기를 나눈 손흥민은 인터뷰가 끝난 후 두 손으로 마이크를 아주 조심스럽게 테이블에 내려놓았죠. 아무것도 아닌 듯한 이 작은 행동이 영국에서는 상당히 인상적인 것이었나 봅니다. 이 장면이 입소문을 타며 큰 반향을 일으키자 영국 언론들이 이슈로 다루었고 다시 더 많은 축구팬들이 이를 보며 감탄하고 있는 것이죠. 팔 일 티엔티 스포츠는 공식 에스엔에스에 소니가 마이크 내려놓는 법 좀 보세요 라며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해당 장면을 올렸고, 또 영국의 기브미 스포츠는 장문의 관련 기사를 게재했으며 인터뷰를 함께했던 퍼디난드 역시 기계를 소중히 다루는 모습이 사람들을 매료시키네. 나도 나중에 똑같이 해야지 라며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전세계의 축구팬들은 또다시 손흥민의 훌륭한 인성이 드러난 장면이라며 찬사를 보내고 있네요. 한편 이 소식은 언론 보도를 통해 일본에도 빠르게 전해졌습니다. 소식을 접한 일본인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일본 언론이 전한 기사의 내용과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일본 언론의 기사입니다. 토트넘의 한국 대표 손흥민에게 있어서는 평범한 행동이라도 영국 언론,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일반적이지 않다. 토트넘의 한국 대표 공격수 손흥민이 보여준 행동에 칭찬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영국의 기브미 스포츠가 토트넘의 스타 선수는 축구계에서 가장 건전한 선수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에도 그런 평가에 벗어나지 않았다 라고 전했다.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여덟 경기 여섯 골로 호조를 보이고 있는 손흥민은 칠 일 적지에서 열린 팔 라운드 루턴타운전에서 선발 출장, 후반 삼십 분까지 플레이, 토트넘의 일 위 등극에 공헌했다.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경기 후 진행된 티엔티 스포츠의 인터뷰다. 손흥민은 전 잉글랜드 대표 피터 크라우치 씨와 리오 퍼디난드 씨, 여성 저널리스트 린지 힙그레이브 씨와의 인터뷰를 마치자 마이크를 조심스럽게 취급하며 살짝 테이블에 내려놓고 자리를 떠났다. 기브미 스포츠는 잉글랜드에 온 뒤 팔 년간 토트넘에서 백 골 이상을 기록했다. 그와 같은 경력이 있다면 많은 다른 톱스타들처럼 거만함이 싹 튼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다 라며 그는 상대방의 소유물에 대한 존중을 명확히 드러내며 살짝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큰 틀에서 보면 한순간의 일이지만 이것은 손이 실제로 가지고 있는 고상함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다. 타인의 소유물에 존중을 표하는 것은 유감스럽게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일반적인 일은 아니지만 그는 분명히 그렇게 했고 티엔티 스포츠의 방송팀 전체도 그렇게 생각했다 라고 리포트하고 있다. 또 손흥민이 떠난 뒤 퍼디난드 씨가 어떻게 된 녀석이지? 라며 놀라움을 표시, 힙그레이브 씨도 축구계에서 가장 멋진 선수 중 한 명이다. 피치 안팎에서 최고의 행동으로 모범이 되는 훌륭한 인물이라고 말한 것도 소개.
기브미 스포츠는 손을 싫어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고 이 장면은 인터넷에 공유되어 순식간에 확산되었다 라며 팬들의 커다란 반향도 강조했다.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토트넘의 캡틴으로도 뽑히는 품격이니까 리스펙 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은 틀림없겠지. 케인이 바이에른으로 이적해서 팀의 고참이니까 모범이 요구되는 존재라고 할 수 있지. 토트넘 이적 초기에는 아직 미숙한 젊은 선수 중 한 명이라는 느낌이었다. 포체티노 해임을 계기로 토트넘을 케인과 손이 이끌게 되고 대표팀에서도 주장이 되면서 정신적으로 많이 성장했구나 싶어. 새로 이적 온 선수에 대한 케어도 훌륭해서 최근에는 포로, 사르, 지금이라면 벨리스도 손의 신세를 지고 있으려나. 지금은 틀림없이 토트넘의 정신적 지주야. 손흥민은 한국과 아시아의 영웅. 신체와 자세가 뛰어나기 때문에 그 밸런스로부터 흔들리지 않고 정확한 마무리로 골을 넣을 수 있는 월드 클래스 공격수. 결정률은 세계에서도 top class다. 일본의 오사코도 이 수준에 이르렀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지만 손흥민은 현재 아시아 선수로서는 유일무이한 존재. 미토마와의 인사도 언제나 흐뭇한 순간. 그의 신사다운 좋은 인간성이 느껴진다. 앞으로도 힘내길. 일본인이지만 한국의 영웅을 존경하고 있습니다. 싫어요가 많은데 혐한을 배제하고 축구선수 손흥민을 보면 이런 평가는 당연합니다. 한국의 영웅은 괜찮지만 아시아의 영웅은 필요 없어. 그러게, 우리들의 영웅이 아니지. 반대로 손흥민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일본인이 있을까? 한국을 싫어하지만 프리미어 득점왕을 차지한 선수로서 존경합니다. 영웅인지 아닌지는 차치하더라도 아시아에서 사상 최고의 선수라는 것은 틀림없잖아. 어쩔 수 없는 한일 간의 작은 다툼에 대해 좋게 생각하지 않는 세대는 아무래도 상관없지만 아시아 축구 팬들은 대체로 손흥민은 인정하는데? 당연한 거겠지만 유럽의 한일 축구 선수들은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요. 한일이 대립하고 있는 것은 정치와 언론과 거기에 놀아나는 사람들 뿐이죠. 손 선수는 팀에 소속되지 않고 전 한국 대표였던 아버지의 지도를 받았고 고등학교 때부터 독일팀에 소속되어서 말투는 서툴지만 한국 선수와는 성장이 전혀 다릅니다. 이건 추측인데 부친이 엘리트 시스템을 싫어해서 한국팀에 소속시키지 않았다 라는 점에서 볼 때 한국 국내에서 볼 수 있는 상대에 대한 리스펙가 없거나 불필요하게 공격적인 플레이에 대해 의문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완전히 추측. 한국에서 자란 훌륭한 사람은 많고 일본인 중에서 최저인 사람도 많아. 이것이 K리그를 경유하지 않은 모범적인 선수입니다. 돌연 함부르크 에프씨에서 프로 커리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교토에서 프로 데뷔한 박지성도 그렇고 K리그를 경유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 인간성이 이렇게 차이가 나나 라고 예전부터 말이 나온 이유입니다.
민재나 인범은 국내 리그를 경험했지만 인간성은 상당히 좋아. 여전히 편견이 대단하네. 동영상을 보니 테이블이 유리로 된 것 같아서 혹시나 깨지지 않게끔 놓는 것처럼 보였다. 그렇게까지 신중하게 신경 써서 두는 것은 운동선수와 관계없이 훌륭하다고 생각해. 플라스틱이야. 깨지지는 않지만 놓았을 때 마이크 소리가 들어가서 방송에 지장이 생기는 것을 피하기 위해 살짝 둔 것 같아. 뭐 내 맘대로 상상이지만. 케인이 이적해서 어떻게 되려나 싶었는데 손흥민이 리더로 각성. 포스테코글루의 영향도 있겠지만 프리미어에서 일 위는 대단하다. 손흥민은 아시아 넘버원 스타 플레이어. 마이크를 테이블에 살짝 올려놓기만 해도 감동을 받는다니 다른 선수들은 마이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일본인 입장에서는 당연한 건데. 일 년 전인가 한일전 경기 이후에 그만이 일본 선수에게 악수를 청하고 있었다. 일류 선수는 행동도 일류. 이류 삼류는 상대에게 지면 맹렬히 항의하거나 덤벼들기도 한다. 이기면 이때다 싶어서 우위에 서려고 한다. 예를 들어 야구라면 마운드에 자국기를 세우거나. 손은 일 년 전 한일전에 나오지 않았어요. 손이 한일전에 나온 것은 약 십 년 전에 혼다나 박지성이 나왔었던 아시안컵 때라고 생각됩니다. 뭐 그의 인격이 일류인 것은 틀림없습니다만. 한일전 축구를 보면 상대방을 도발하거나 매너 나쁜 인상밖에 없지만 한국인에도 제대로 된 선수는 있어. 일부의 선수들 때문에 전체가 나쁜 인상이 되는 건 물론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한국 전체에서 이것이 스탠다드가 되면 아주 좋은 일이네요. 한국인에게 손은 일본인에게 오타니 같은 존재일 테니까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듯. 손흥민 또 한방 퇴장. 일 년 동안 세 번의 레드카드는 프리미어에서 구 년 만에 불명예스러운 기록. 이게 딱 삼 년 전 얘기지. 개인으로서라면 좋은 행동이지만 특별하게 거론할 만한 일인가 싶다. 국가로서는 아무래도 아시안게임에서의 유도나 테니스 선수 같은 이미지가 떠오른다. 일본 언론들은 항저우 아시안게임 초기에 한국의 유도 선수가 반칙패 당한 것과 테니스 선수가 라켓을 부수며 악수 거부한 것을 대대적으로 이슈화했었습니다. 마이크를 살짝 놓았을 뿐 손 선수도 뛰어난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영국의 수준의 위화감이 느껴지네. 서양 녀석들은 대량 소비, 대량 생산의 문화니까 물건을 소중히 여기지 않아. 오히려 소중히 여기지 않음으로써 일자리가 생긴다는 생각이 뿌리내리고 있으니까. 메이저리그의 더그아웃도 심하지. 해바라기 씨나 씹는 담배나 껌을 내뱉은 쓰레기투성이. 근데 사용하는 쪽에서 보면 청소부의 일거리를 만들어줬구나, 크아 정도의 분위기야. 감정적으로 되었을 때의 그의 행동은 제쳐두고 마이크를 놓는 방법은 보통이 아니구나 싶었다. 확실히 그는 이기주의자는 아니지. 케인을 서포트한 훌륭한 선수. 당연한 겁니다. 세계 레벨의 일류 선수란 이런 선수를 말한다. 일본 대표에는 없는 선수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레벨이 다르지만 놓는 방법이 정말 정중하고 게다가 조심조심하는 느낌이 귀여워. 마이크를 살짝 놓는 것이 기사가 된다면 오타니의 쓰레기 줍기는 더 일반적이지 않겠지. 손은 사람으로서 성장하는데 시간이 몇 년 전에 멈춘 사람들이 많이 보여서 유감이네.
뭐 한국에 대해서만 그렇게 되는 사람, 특히 중년 아저씨들 중에 많이 있지. 일본의 경제를 망친 세대. 일본인 입장에서는 지극히 당연한 행동. 일본어로 굳이 기사화할 일도 아닌 듯. 일본인이라면 당연해 라고 하는 쪽이 오히려 국뽕인 것 같은데. 오늘도 우리의 내두입꾼들은 배가 많이 아픈가 보네요. 한편 손흥민의 행동에 대해 스포츠웹은 손흥민이 티엔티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보여준 모습이 에스엔에스에서 입소문을 타며 칭찬을 받고 있다. 토트넘 팬들이 잘 알고 있듯이 손흥민은 최대한 겸손하게 행동하고 타인을 존중한다. 이런 자질들이 손흥민을 훌륭한 리더로 만든다. 이런 행동들은 몸에 배어있는 행동이다. 이것은 아마도 손흥민의 성장 과정과 문화적 배경 때문일 것이다. 라며 손흥민이 한국인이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왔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인성으로도 국위선양하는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네요. 문득 모 커뮤니티에서 봤던 댓글이 떠오릅니다. 역시 노래방의 민족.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